고난주간 6일 묵상집 화요일 하나님 사랑의 확증. 로마서 5장 6에서 11절 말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는 모두 연약하고 죄인이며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기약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의인으로서 죄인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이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고 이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를 소망의 십자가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하게 하십니다. 십자가로 나아갈 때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는 소망으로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손안에 있는 죄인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진정한 복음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인자하신 사랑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도 분명하게 담아내야 합니다. 무력한 죄인 스스로의 힘으로는 불의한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을 결코 피할 수 없기에 그리스도께서 모든 진노의 심판을 우리 대신 담당하시고 피를 흘리셔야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뿐 아니라 우리가 받아야만 했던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도 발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언약적인 저주와 심판을 대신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하나님의 진노에서 구원해 주심에 감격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고 진노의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함일 뿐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신앙생활이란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피를 통해 이미 화목하게 된 관계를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신앙생활이며 우리는 이로 인해 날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기로 결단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영광의 소망을 품게 하며 하나님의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하고 화목의 은혜로 즐거워하게 합니다. 그 사랑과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며 더욱 하나님 안에서 즐거워하는 우리가 되기로 결단합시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무엇이 확증되었으며 우리는 누구와 화목하게 되었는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엇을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지 깊이 묵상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분명 우리는 주님의 생명값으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았습니다. 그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우리가 변화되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지, 무엇을 즐거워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깨달아야 합니다.